댓글을 올리려는데 댓글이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제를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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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오겠습니다. 바로 이동이와 동생인데요. 꼭 새건 아니어도 돼요. 노란 노란 노란. 오늘 한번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어떤 그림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군요. 이렇게 해서 넣어주고요. 하얀 도화지로 바꾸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도화지로 바꿔요. 그러면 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좀 잘라주겠습니다. 다음에 저 먼저 연필로 잘라주고요. 어떻게 그릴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저는 먼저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편집이 아닌 그냥 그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어떤 걸 그릴지 생각이 나네요. 저기 저희 어린 모습을 그려볼까요? 여기 붙여있는 저희 어린 모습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어린 모습이고 이번에 참고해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이상한데요? 지우개를 갖고 오겠습니다. 뿅! 갖고 왔습니다. 너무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십니까? 이렇게 삥삥삥 대충 이렇게 그린 것 같은데요? 삥삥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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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삥삥. 네, 앞머리를 좀 지우고 이렇게 여기는 좀 가려진 모습으로 그려주겠습니다. 그리겠습니다. 됐고요. 이제 스카프로 한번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카프로 그렸고요. 얼굴은 좀 어른, 어른 같은데요. 그래도 이거 어쨌든 이렇게 그려서 어쩔 수 없군요. 꼭 이걸로 하면 똑같이 안 그리고 그냥 팔에 좀 하고 있는 모습으로 좀 그리겠습니다. 음, 제가 뭔가 좀 같긴 한데 뭔가 좀 이상한데요. 어, 좀 이렇게 한번 더 이렇게 항상 그렸습니다. 다리 좀, 저 팔이 얇은 것도 얇은 게 좋고 이렇게 해줍니다. 아저씨 같으니까 턱수염을 좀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어린 모습인데 저희 아저씨 같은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이제 자, 이제 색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어, 자, 색칠을 해볼 건데 이거 어떻게 쓰시는 거 알죠? 아시죠? 이렇게 빼면 이렇게 위에 걸로 넘길 수 있다는 사실. 어, 이렇게. 아, 그죠? 어, 이거 손 많이 들어가요. 어, 힘들어. 어. 핑크색인데요? 이게 빨간색인가요? 빨간색이죠. 근데 왜 핑크색이 나오는지 모르겠어. 아, 하늘로 넘기자. 하늘색. 어, 힘들어요. 어, 이거 너무 끼워지는데요? 이거? 이거 잘 끼우는 방법이 있나요? 이거 대충 끼워진 것 같으니까. 저거 왼쪽, 얘는 어떻게 끼우면 안 되나요? 정말 밑에 거가 잘 안 되는데요? 잠시만요. 이게 저거 어떻게 하는지 이렇게 나갔습니다. 대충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이건 또 무슨 색이지? 이거 무슨 색인지 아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음, 제대로 안 끼워져요. 이거 어떻게 끼워? 아, 이거야. 이거 어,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잠깐만. 살구색, 이게 살구색인가요? 이거 말고 여기 좀 치우죠. 어, 살구색인데요? 어, 형광색이군요. 음, 색깔이 아주 좋은데요? 제가 원하는 색. 일단 얘 좀 끼워놓고 제대로 안 끼워져. 이거 아까부터 다들 제대로 안 끼워져. 아, 이 좋아하는 하나도 말고. 아니, 좋아하는 말고. 제발, 노란 거. 형광 아니군요. 전 형광으로 처음 써봅니다. 그러면 얘도 형광? 음, 형광입니다. 형광입니다. 자, 자, 그리고 자, 나머지. 음, 얘네가 너무 굵기 때문에 색연필로 한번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얼굴색인 살색을 살짝 꺼내줍니다. 이거 살색 맞죠? 응, 이거 왠지 좀 끈적끈, 끈적한데요? 형광이랑 좀 끈적한데요? 음, 이렇게 좀 색칠을 해주고요. 여기 뒤에다가도 색칠을 해줍니다. 입술은 빼고 곳곳이 색칠을 해줍니다. 꾸며내주면 되겠죠? 저 빨간색으로 색을 칠해줍니다. 저 다음 내용을 칠해준 뒤 나머지는 은색으로 칠해줍니다. 자, 되어가고 있죠? 자, 되어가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안녕!